자, 다음에는 어, 이, 이 물리 시스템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물리 시스템을 어, 이 라플라스 변환을 통해서 어, 이, 이 물리 시스템의 미분방정식을 라플라스 변환을 통해서 해를 구하는 어, 예로서 이런 식으로 이 coupled 어, oscillator, 그래서 어, 이 엠원과 엠투가 어, 이런 식으로 어, coupled 되어 있다는 이야기죠. 자, 그럴 경우에 에, 이 스프링 상수를 케이원, 케이투라고요. 엠원, 엠투인데 엠원, 엠투 질량은 뭐 동일하다고 가정하고요. 어, 케이원은 어, 육 뉴턴 per 미터, 케이투는 어, 사 뉴턴 per 미터. 그리고 초기에 에, 와이원과 와이원, 와이투. 자, 근데 에, 밑으로 방향이 플러스예요. 플러스. 자, 초기에는 영이고, 그리고 초기 속도는 어, 어, y prime이 이, 이쪽으로 향하고, 어, 와이투 prime이 어, 아, 어, 이거, 이거 밑, 밑, 밑에 쪽이죠. 아, 이쪽이고, 그리고 이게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초기 이 속도가 주어졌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 에, 이 엠원의 경우에 보면은 이게 밑으로 내려오니까, 늘어나니까 위쪽으로의 이 그, 어, 복원력이 발생하고요. 그 다음에 이것이 이 밑으로 가면은 결과적으로 어, 이 밑으로 이 와이투가 밑으로 감으로써 그에 따라서 밑으로, 밑으로 어, 힘이 받잖아요. 받는, 받는데 이게 또 내려오기 때문에 사실 케이투 빼기 케이원, 어, 케이투만큼 밑으로 힘을 받았고요. 자, 이거는 어, 늘어나니까 결과적으로 위로, 위로의 복원력이 케이투와이가 발생하는데 이게 또 밑, 내려오기 때문에 와이투 빼기 와이원만큼의 이 그 복원력이 어, 위쪽으로 작용합니다. 자, 그래서 어, 이 뉴턴의 운동 방정식을 보면요. 와이원의 경우에 엠와이원 경우에 에, 힘이 두 개가 있는데, 그래서 어, 우리가 아래쪽 방향을 플러스로 잡았기 때문에 이쪽 방향을 마이너스 잡았습니다. 그래서 어, 마이너스 케이와이, 케이원 와이원 그리고 케이투 와이투 빼기 와이원이 되고요. 그리고 엠투 경우에는 어, 힘이 하나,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위쪽 방향이니까 마이너스 방향이니까 마이너스 이런 식입니다.
자, 다음에 이 주어진 값을 대입해 주죠. 엠 원 일 킬로그램, 엠 투 일 킬로그램이니까 대입해 주고, 케이 원, 어, 케이 투 대입해 주면은 어, 이 식은 어, 이런 식으로 어, 구해집니다. 자, 다음에 에, 이 식을 이 라플라스 변환식이죠. 라플라스 변환시키면 우리가 앞에서 봤다시피 이 와이 원의 이 두 번 미분한 것은 s제곱 와이 원, 에스 와이 원 제로, 와이 원 prime 제로 그러잖아요. 이것이 두 번 미분한 것이고, 이거는 어, 십 와이 원 마이너스 사 와이 투 그잖아요. 밑에도 마찬가지로 어, 와이 투에 대한 게 와이 원이고 밑에 와이 투가 되니까 아, 이런 식으로 어, 주어지고 사 와이 원, 사 와이 투 됐죠. 자, 그 다음에 이, 이 주어져 있잖아요. 이 주어졌고 영이니까 이건 영이고 이건 영이고, 그 다음에 이것이 일이고, 이게 일이고 어, 이게 마이너스 일 해가지고 짜보면은 정리하면 어, 요 식이 나옵니다. 요 식이 나오죠. 자, 그래서 저 어, 식이 변수가 두 개잖아요. 와이 원하고 와이 투가 두 개 변수니까요. 그래서 한 개를 제거하면 되죠. 그래서 이 식에다가 사를 곱해주고 아래 식에다가 s제곱 플러스 십을 곱해주면요. 자, 그래서 와이 원이 날아가잖아요. 와이 원 결국 날아가고 와이 투만 이런 식으로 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것을 와이 투에 대해서 풀어주면요. 요것도 와이 투, 와이 투니까 이거 묶어줘가지고, 묶어, 묶어가지고, 어, 인수분해 하면은, 어, 이런 나오잖아요. 이런 나오고, 이거는 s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여러 번 했잖아요. 그래서 했기 때문에 뭐 상세히 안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건 s제곱 플러스 이분의 a 플러스 s제곱 플러스 십이분의 b. 그래서 어, 이걸 비교해가지고 a, b를 구하잖아요. 그래서 에이비가, a가 이분의 오분의 이 되고, 어, b가 오분의 삼이 구해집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저기 구해졌으니까 어, 저 형태를 보면은 어, 저기 사인이잖아요. 이래서 이제 어, 이걸 갖다 우리가 inverse 어, 역라플라스 변환을 시키는데, 에, 이것이 이제 사인 형태죠. 이를 갖다가 루트 이의 제곱해줘. 이런 되고, 그 다음 여기다가 어, 이, 뭡니까? 위에 루트 이가 필요하잖아요. 루트 이가 하고, 그 다음에 루트 이를 나눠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 그래서 어, 오분의 이가 있으니까, 그래서 결국 오분의 예, 루트 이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것은 사인 루트 이 티가 되는 거죠. 그렇죠? 뒤에 것도 마찬가지로 뒤에 것도 어, 십이를 갖다가 아, 루트 십이의 제곱이잖아요. 제곱이에요. 위에 루트 십이가 필요하죠. 루트 십이가 필요하고, 그럼 여기다 어, 루트 십이로 나눠줘야 되고, 그렇죠? 자, 그래서 루트 십이라 하는 것은 아, 루트 십이는 어, 이 루트 삼이잖아요. 이 루트 삼이기도 하고, 그렇죠? 이 루트 삼이고, 자, 그래서 어, 결국 앞에 계수는 십분의 루트 삼이 되고, 이것이 사인이니까 사인 이 루트 삼 티가 나옵니다. 자, 저런 식으로 이제 와이 투가 구해졌어요. 와이 투 구했으면 여기다가 와이 원 구하면 될 거 아닙니까? 여기가 여기 잡아가지고 와이 투가 이렇게 여기다 와이 원 잡아내면 되니까. 그래서 여기다 와이 원 잡아내가지고 와이 투 구하면은 와이 투는 사분의 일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와이 투는 뭐 이 식을 넣어주고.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서 봤다시피 s제곱 플러스 이분의 a 플러스 s제곱 플러스 십이분의 b 해가지고 a, b를 결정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a가 오분의 일 나오고 b가 오분의 육이 나옵니다. 그렇죠? 자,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이 루트 이의 제곱이죠. 루트 이의 제곱이고 위에 루트 이가 필요하고요. 루트 이가 필요하고, 그럼 여기다 루트 이를 나눠줘야 되죠. 나눠, 루트 이 나눠줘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어, 루트 십이의 제곱이잖아요. 제곱이고, 위에 루트 십이가 필요하고, 그래서 여기 루트 십이분의 일을 나눠주고. 자, 이거 해보면은 결과적으로 어, 이, 이 열 라플라스를 취하면은 어, 이게 십분의 루트 이고 사인이고 어, 사인이고 루트 삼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그래서 어, 음, 저런 식으로 나오는데, 에, 저걸 갖다가 어, 우리가 어, 그림을 그리면은 어, 이런 식이 됩니다. 그래서 X, 어, 엑스 원, 엑스 투가 여기서 깔려가지고 나타나는 어, 형이 되는데, 에, 뭐, 저, 우리가, 예, 이 값을 주어지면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두, 두 물체가 어, 어떤 어, 형태로 움직이냐에 따른 것을 갖다가 어, numerical하게 에, 그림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어, 이런 어, 이 Coupled oscillation 하는 그 활차가 두 개 있는데 이 활차가 스프링에 연결되어 있죠. 이건 케이씨고 K가 똑같고 질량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엑스원하고 엑스투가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운동 방정식이 엑스원의 경우에는 엑스원의 경우에는 어, 이것이 이쪽으로 가니까 케이엑스원 이쪽 반대쪽으로 이쪽이 플러스잖아요. 플러스 이쪽 반대쪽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것이 이제 엑스투가 늘어, 늘어나는데 엑스원이 늘어나는데 이게 이쪽, 이쪽으로 오잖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엑스원 빼기 X, 어, X, 엑스투에다가 케이씨로 반대쪽으로 움직이고 힘이 그렇게 작용하고요. 그 다음에 엑스투는 어, 그럼 이쪽으로 가니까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케이엑스투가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스프링에 의해서 어, 요거 반대입니다만 이런 식으로 어, 왼쪽으로 힘이 작용합니다. 자, 그래서 운동 방정식이 만들어졌으니까, 아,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이 라플라스 변환을 시키면 되죠. 라플라스 변환을 시키면 되는데, 엑스원 어, 이 차 미분이니까 그래서 S제곱 엑스원 S 엑스원 제로 엑스원 dot 제로, 여기 이제 어, 엑스원 어, 두 미분한 것이죠. 그 다음에 M으로 나눠줘 가지고 요 엑스원이 두 개 있으니까 합쳐주면은 이거 되잖아요. 그래서 엠원 나눠줘 준 것이고, 그리고 엑스투에 대한 것은 어, 하나 있으니까 그렇고, 이건 이건 어, 이건 이거는 그렇게 예, 라플라스 변환 엑스원 대문자 엑스원이죠. 이것도 마찬가지 대문자고, 요거는 이제 소문자로 그렇죠. 자, 밑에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되죠. 에스제곱에다가 엑스투, 엑스투 제로 해가지고 나오고, 나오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엑스투가 엑스투가 요거 있고 요게 또 있잖아요. 그래서 요게 플러스가 나오고 엑스원은 요 나오는 것이고. 자, 저런 식으로 이제 라플라스 변환을 했어요. 자, 라플라스 변환을 했는데 에, 저 식을 좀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루트 n분의 k를 오메가 원이라 두고, 그리고 루트 n분의 k 플러스 케이씨를 오메가 투로 두겠습니다. 그럼 이게 이제 이게 오메가 투 제곱이 되고, 이게 오메가 원 제곱이 되잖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오메가 투 제곱, 오메가 원 제곱이 되죠. 자, 그럼 식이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건 영이라 했기 때문에 영이고, 그 다음에 엑스원, 어, 이거는 A고 이건 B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A, B를 넣어주는 것이고, 자, 이 두 식을 더하면은, 더하면은, 어, 이런 식으로, 어, 빼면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걸 갖다가 정의한 것이 이것이에요. 자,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하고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로 이제 정식 정리가 됐고요. 자, 그럼 이거는 뭡니까? 얘는 코사인이잖아요. S제곱에다가 어떤 값에다 S. 이 코사인이죠. 그래서 A 플러스 B에다가 코사인 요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 코사인이죠. S고 S제곱에다가 제곱이기 때문에 그죠? A 마이너스 B고 코사인 이런 식으로 됐죠. 오, 그렇죠? 이게 잘못됐습니다. 이렇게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자, 저런 식으로 이제 됐으니까 결국 이제 어, 이걸 갖다가 결국 이제 이게 이제 어, 역라플라스 변환 핵식이잖아요. 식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엑스 원, 엑스 투로 구하면 되는데 두, 두 개 더 빼면 결국 엑스 원, 엑스 투 보이잖아요. 그래서 엑스 원하고 엑스 투가 어, 이런 식으로 어, 구해집니다. 자, 그래서 저것도 A, B만 여기서 이제 어, 이, 이 K하고 어, 값들을 갖다가 넣어줘가지고 A, B, K, M 이걸 갖다 값을 넣어주면은 어, 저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데요. 그래서 어, 이런 모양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엑스 원하고 엑스 투가. 그래서 그림상으로 보면은 어, 저거는 이제 어, 값을 A가 어, 일 미터, B가 이 미터, M이 일 킬로그램, K가 일 뉴턴 per 미터, 케이씨가 영 점 오 뉴턴 per 미터 어, 값을 갖다 줬을 때 저 식을 우리 해를 갖다가 그림으로 표시하면은 이런 식으로 두 어, 활차의 어, 이, 이 운동 위치를 갖다가 이런 식으로 그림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경우에 보면은 엑스 원이 좀 빠르죠. 엑스 원이 좀 빨리 움직이고 좀 뒤에 따라가는 어, 그런 형태의 이 그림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 두 가지 역학, 역학 문제의 경우에 이 라플라스 변환을 함으로써 미분방정식을 쉽게 풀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